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솔로몬과 그의 형제의 지휘를 받았더라. 아멘. 역대상 26장 20절부터 28절까지 본문입니다. 하나님의 전 곳간을 맡은 자들, 하나님의 전 곳간을 맡은 자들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역대상 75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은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부터 보겠습니다. 20절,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자, 하나님의 전 곳간, 성물 곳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전 곳간이라는 말, 제물과 제사에 사용되는 도구들 보관해 놓는 창고를 가리키고 있는 말이죠. 우리 교회도 그런 비슷한 곳간의 역할을 감당하는 장소들이 있죠. 중고등부실의 저 안쪽에, 또 유초등부실의 그 안쪽에, 이런 것들을 곳간이라고 말할 수 있고, 뒤편에는 창고, 이런 거를 이제 곳간의 개념으로 저를 먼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전 곳간, 자, 관련된 모든 집기류들을 맡아서 보관해 놓은 장소. 조금 더 나아가면 성물 곳간이라는 말도 함께합니다. 성물, 거룩한 물건이라는 것인데, 다윗 왕과 그의 신복들이 전쟁 시에 획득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하나님께 드린 전리품, 이런 것들을 보관해 놓은 곳들을 성물 곳간이다, 이렇게 구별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27절에 보면 그들이 싸울 때 노력하여 얻은 물건이라고 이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전쟁 시에 획득한 전리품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죠. 자, 이것들을 이제 보관하는 창고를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자, 이 구절들을 우리 가운데 이제 말씀으로 주고 있는데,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현재 이제 다윗 시대를 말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성전은 언제 세워졌습니까? 다윗 시대가 아니라 솔로몬이란 말이에요. 아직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기 전에 이 사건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전이 아직 세워지지 않았는데 보관하는 창고가 따로 있었다는 것인가? 아니면 나중에 세울 것인데 미리 사람들을 세워서 역할을 감당하도록 한 것인가? 이거에 대한 이제 논란이 좀 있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우리가 사실을 받아들이지만 아직 성전 곳간이 세워지기 전에 이 역할들을 맡은 자들을 미리 선임해서 준비하게 하신 것인가? 자, 이러한 것들에 대한 이제 정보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왜 이런 목적으로 기록되었는지 먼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역사적 사건으로 받기에는 이 역사 시점이 좀 잘 맞지 않기 때문에, 또 솔로몬 시대까지 성전 건축이 완공될 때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고, 특별히 이 본문은 실제로 성전을 앞으로 지을 것이라고 하는 열왕기 때의 이야기를 다루는 것이 아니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돌아온 자들에게 성전 건축이 이루어진 과정을 좀 설명함으로써 성전 건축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설명하는 본문으로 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역사적 사실에 맞춰서 설명을 하고 있는 이야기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만 그 의미와 성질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서 그 뜻을 받아들이도록 가르치는 본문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윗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성전 건축을 위한 재료들을 준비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아들이 솔로몬 왕이 성전을 온전히 건축할 수 있도록 재료들을 준비하고 사람들을 세우고 여러 가지 역할과 직임들을 나누었다. 이게 이제 다윗의 가장 중요한 역할일 텐데 이것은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그들이 그랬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주고 있는 거죠. 자, 성전 건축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변화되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성전은 결국 우리의 마음밭을 가리키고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렇죠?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셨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우리가 성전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지금 성전이 없는 상태에서 성전 건축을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다윗 왕이 재료들을 준비하고 또 여러 사람들을 세우고 역할들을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가 앞으로 성전이 될 것인데 재료들을 준비했던 것처럼 그 재료들 성질, 그들이 가지고 있는 거룩함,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순종의 마음, 또 어떤 말씀, 믿음, 이런 하나님께 대한 태도들을 가리키는 말이기 때문에 자, 이것들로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본문으로 우리 가운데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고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곳간이라는 말은 우리의 마음밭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죠. 우리가 이제 신약에서도 살펴봤습니다만 하나님의 말씀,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들이 성전 곳간의 문지기가 되어서 말씀을 내어오는 것들로 묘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곳간은 어떤 특별한 장소에서 물건들을 어떤 보관하거나 남아도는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전리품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마음과 육신의 경험과 싸워서 이겼던 하나님의 성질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믿음, 인내, 순종 이런 어떤 귀한 가치들이 있단 말이죠. 그걸 어디에 보관해 두어야 되느냐? 이 마음 가운데 보관을 해 두어야 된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 곳간이라는 말은 어디 다른 장소, 특별한 어떤 지역을 가리키는 말이라기보다 우리 심령밭을 가리키는 말로 우리가 이 말씀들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본문에 하나님의 전 곳간을 맡았다라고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던 일로 이 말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합니다. 성경 공부하고 또 말씀 읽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말씀을 마음 가운데 잘 간직하며 우리가 붙잡고 있을 때, 자, 이것을 하나님의 전 곳간을 맡은 일과 똑같은 모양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이라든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 가운데 잘 간직했던 사람이 신약에 등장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을 마리아라고 하지요. 마리아 특징 중에 하나가 말씀을 듣고 마음에 간직하여, 천사가 수태고지했을 때 말씀을 간직하기도 하고, 예수님께서 어렸을 때 내가 성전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였습니까? 라고 할 때도 그걸 마음에 잘 두기도 하고, 그래서 마리아는 말씀을 잘 가진 믿음의 어머니, 그러니까 신앙의 모양으로 가르쳐주고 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여성이, 여자가 우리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고 교회를 가리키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말씀을 잘 받아내는 사람을 성도, 말씀을 잘 간직하고 있는 것을 교회라고 부르기 때문에 여기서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전 곳간, 성물 곳간도 우리의 마음밭을 가리키고 있는 말로 우리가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본문에서 레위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 레위 사람은 우리가 이제 생각이 확장되어서 좀 더 넓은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죠. 레위 지파, 레위 족속 사람들만 레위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과 연합한 자를 가리켜서 레위라고 부른단 말이죠. 이걸 신약에서는 왕 같은 제사장, 그래서 성도가 곧 레위 사람들과 같은 모양으로 우리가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빛처럼, 하늘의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거죠. 우리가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서 이 지역과 이 나라와 모든 민족 가운데 말씀을 가진 자로, 마치 레위 지파가 각 지파와 족속 가운데 흩어져 살면서 그들의 거룩한 일을 감당하며 살았던 것처럼, 그래서 그 지역과 땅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지켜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사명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레위 사람, 하나님과 연합한 자들, 신약으로 따지면 성도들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전 곳간, 우리의 마음밭에 하나님의 것들을 붙잡는 자로 셈을 받았다. 그래서 나중에 그것이 완전하게 이루어졌을 때 온전한 성전의 모양이 되었더라. 자, 이 말씀들로 우리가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이것들을 마음 가운데 잘 새겨내시고 이것들을 잘 지켜내심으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그것들을 맛보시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의 개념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맡은 자 대표적인 사람 두 명만 살펴볼까요? 아히야. 20절에 보면 아히야가 등장해요. 아히야. 사람 이름으로 주셨습니다만 우리가 그 의미로 우리가 찾아보면 아히, 아흐라는 단어가 이제 형제라는 뜻이고 야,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자, 하나님의 형제. 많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왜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한 한 이름을 굳이 여기 가운데 소개를 하고 있느냐? 그 성질이 하나님의 뜻과 맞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들어서 사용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다윗이 그랬죠. 다비드라는 뜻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같은 모양, 그래서 마음에 합한 것이 어떤 것인지를 다비드라는 이름으로 주셨습니다. 아히야는 하나님의 형제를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형제는 무슨 개념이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형제는 피를 나눈 사람을 형제라고 하잖아요. 한 아버지 밑에서 피를 나눈 자를 형제라고 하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누가 형제인지를 가르쳐 주셨죠. 누가 형제입니까? 혈통, 혈연으로 만들어진 것이 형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다. 마가복음 3장 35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주의 말씀을 함께 간직하여서 아버지의 일을 함께 감당하는 자를 형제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 똑같은 모양으로 그러면 누가 곳간이 될 수 있는가? 누가 하나님의 전을 곳간과 모양과 똑같은 모양이 되느냐? 말씀을 우리 가운데 간직하는 자가 되는 거죠. 여기가 곳간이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을 새기고 그 뜻대로 감당할 때 이걸 형제 아히야가 되었다. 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더 보면 좀 28절에 22절에 요엘이 있습니다. 여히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다. 자, 스담은 이제 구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말보다 요엘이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하면 조금 더 쉽기 때문에 요엘 말씀 받으면 요엘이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은 자였다. 성전 곳간은 어떤 의미입니까? 말씀을 간직한 모양이라는 거잖아요. 우리 마음밭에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요엘과 똑같은 이름들을 가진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등장을 하는데 우리가 기억하는 이름은 선지자 요엘을 기억하고 있죠. 왜 기억하냐면 그가 말씀을 우리 가운데 전해주셔서 그 말씀을 간직한 모양으로 살아갈 때 마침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어떤 것인지를 펼치는 예언을 우리 가운데 주었기 때문입니다. 요엘서 2장 28절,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다. 자, 이 말씀을 하나님께 받아서 성도들에게 선포했어요. 그렇죠? 근데 나중에 신약에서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았죠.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것을 그대로 인용해서 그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사람들 심령 가운데 새겨져서 어느 때에 하나님이 원하신 그때에 옛 선지자의 말에 성령이 임하시면 이런 일이 있다고 하지 않았느냐? 바로 그것이 바로 지금 그날이다 라고 정말 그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걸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왜 하나님의 전 곳간, 성물 곳간, 말씀을 담는 그릇, 말씀을 담는 창고와 같은 역할을 해야 되냐면 그 말씀을 간직하고 있을 때 그 일이 나타나는 것이 어느 순간에 나타나는 것임을 보는 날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내가 이 말씀을 붙잡고 있었는데 정말 그런 일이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예를 하나 들면 이 땅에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보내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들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올 것이다 약속을 주셨어요. 그러면 누가 하나님의 아들인가를 보려면 나귀 새끼를 타고 오는 사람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자는 나귀 새끼를 타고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다라는 힌트를 주셨단 말이죠. 근데 많은 백성들 중에 그럼 찾아봐야 되겠죠. 누가 나귀 새끼를 타고 오는가? 왜냐하면 나귀 새끼를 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귀는 타지요. 그렇죠? 나귀는 타지만 나귀보다 더 연약한 나귀 새끼를 타는 경우는 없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굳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어요. 그래서 말씀이 성취돼서 내가 바로 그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죠. 그러면 말씀을 우리 가운데 간직하고 있었던 사람은 알아본다는 거예요. 아, 저분이 바로 그리스도시구나 라는 걸 알아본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간직하고 있으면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을 듣게 하셔서 하나님의 전 곳간이 되게 하시는 것은 마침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께서 성전으로 함께 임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그날이 되면 이것이 바로 말씀의 성취이심을 우리로 보게 하시려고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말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성물곳간이라는 말 한 가지만 더 보겠습니다. 27절에 그들이 싸울 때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개수한 일과. 자, 싸워서 노력하여 얻은 물건, 이건 우리말로 전리품이라고 이제 이해를 하죠. 실제로 다윗은 여러 전쟁에서 많은 싸움을 통해서 이겨서 많은 물건들을 획득했습니다. 자, 이걸 우리 가운데 적용을 해보죠. 우리에게도 전리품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에게 얻어진 전리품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싸움은 세상과의 싸움이 아니라 육신과 싸움이죠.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싸우는 것도 아니고 세상과 맞서서 싸우는 어떤 그런 시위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옛사람, 땅의 성질을 갖고 있는 땅의 사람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사람과 부딪히는 걸 싸움이라고 하고, 여기서 말씀으로 무장된 사람을 용사라고 부르죠. 그래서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모양을 통해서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하나님의 편에 선 것을 이스라엘이라고 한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셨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마하나임, 하나님의 백성과 싸운 용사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싸운 모양도 세상과 싸워서 이런 전리품으로 우리가 소개하지만 그 의도는 자, 육신과 싸워서 얻게 되는 전리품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말이죠. 우리가 얻어야 될 전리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소망이라는 것이고 사랑, 순종, 더 나아가 이제 성령의 9가지 열매들, 이것이 전쟁으로서 얻어진 전리품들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냥은 얻어지지 아니하고 싸워서 얻게 되는 것이에요. 저절로 획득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이겨내야지만 얻을 수 있는 것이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전쟁은 어떤 것이냐면 선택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것과 사람의 것, 내 것과 하나님의 것, 그 중에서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려 나오는 것을 이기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이걸 싸움 또는 전쟁으로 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 그 전리품이 이것이 사랑, 희락, 기쁨, 양선, 온유, 절제 이런 것들로 우리 가운데 열매로 맺혀지게 된다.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계시록의 2장 26절에 보면 이기는 자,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세상을 통치하거나 호령하는 그것이 아니라 내 몸이 여호와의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다스림을 받게 된 상태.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고 반석에 두 발을 딱 딛고 있기 때문에, 말씀에 딱 딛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상태라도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또는 뜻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 사건, 사고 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며 생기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주로 낙심하거나 또는 이제 분노하거나 또는 염려하거나 또는 원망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인간적 속성의 본성이기 때문에 이런 반응들이 나타나는데, 말씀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은 크게 요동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 일을 통해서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기 때문에 이걸 이제 약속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어저께 두 나무에 관한 이야기를 봐서 이 두 나무를 보면 에덴이 떠오르고 성전이 떠오르고 하나님을 떠올리는 것처럼 말씀을 가진 자들은 말씀이 떠오르고 하나님의 하심을 떠올리기 때문에 그 지경까지 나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하나님의 전 곳간, 우리가 우리의 마음밭이 말씀을 담는 곳간, 하나님께서 얻기를 원하시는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기타 하나님께서 주신 그 하나님의 가치들을 잘 지켜내는 마음밭, 곳간, 창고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주께서 하실 일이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우리 그 말씀 붙잡고 있으라는 것이었구나. 이 일들 때문에 정말 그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영광을 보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내게 주셨구나. 이것들을 기억하시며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날, 여호와께서 행하실 그 여호와의 날을 기대하시며 오늘도 성령을 간구하시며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